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오늘은 10 곱하기 10을 맞추는 방법을 한국어 버전으로 알려드릴 건데요. 일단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센터 조각부터 맞춰야 된다는 거예요. 네, 센터 조각은 8 곱하기 8 부분이고요. 제가 이제 무엇을 해야 되냐, 일단은 초록색부터 맞출 건데, 일단 그러기 위해서는 먼저 바를 만들어야 돼요. 근데 혹시나 바를 모르시는 분도 계실 거니까 모를 수도 있긴 모를 수도 있죠. 그니까 제가 이제 바가 뭔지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바란 뭐냐? 바로 이렇게 초록색이 8 센터 조각 8 센터 8조각이 이렇게 한 줄로 놓여 있잖아요. 이거를 바라고 해요. 같은 색깔 8조각이 한 줄로 놓여 있으면 이거를 바라고 해요. 그리고 이제 다른 이거를 바라고 하기 때문에 이제 이거를 8개를 만드셔야 되고요. 바를 만약에 만들었으면은 이런 식으로 해야 되는데, 이렇게 바를 만들어, 이렇게 또 다른 바를 만들었으면은 이것들을 이런 식으로 두 개가 이렇게 나도록 만들어 주셔야 되는 겁니다. 두 개를 같은 면에 놓이도록 만들어 주셔야 되는 겁니다. 만약에 당신이 초록색 센터를 다 맞추셨어요. 그러면 큐브를 뒤집어서 파란색 센터를 맞추시면 되는데요. 초록색 센터를 맞추기 이전에 파란색 센터를 맞추셔도 괜찮아요. 그거는 당신의 선택이지 저의 선택이 아닙니다. 그래서 초록색 센터를 맞추기 이전에 파란색 센터를 맞추어도 괜찮고요. 바를 만드는 동안에 그 대신 초록색 센터를 맞춘 이후에 파란색 센터를 맞출 경우는 바를 만든 동안에 초록색 센터를 망가뜨리면 안 되고요. 반대로 파란색 센터를 맞춘 후에 초록색 센터를 맞출 때도 이제 파란색 센터를 망가뜨리시면 안 됩니다. 그러면은 이제 말짱 도루묵이라고 해야 되나? 아무튼 그래요.
이런 식으로 해서 바를 만드셨으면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일단 이걸 올리고 이걸 이렇게 올려주셔야 돼요. 근데 초록색 망가뜨리셨죠? 그러면 두 번 돌리세요. 그리고 초록색을 고쳐주시면 됩니다. 이제 파란색 바를 옮기면서 생긴 문제 상황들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다섯 번째 바를 만들었거든요. 근데 다섯 번째 바를 만들 때 이미 바가 올릴 때 이미 바가 있는 줄과 없는 줄이 나오거든요. 근데 없는 줄을 선택하시면은 했을 때 다른 바가 내려와요. 반면에 있는 줄을 선택하시면은 이렇게 모두 올라가게 됩니다. 왜냐하면 이게 이제 이거를 있는 줄을 선택하면 이 바가 뒤로 내려오잖아요. 그러면 두 번 돌려서 이걸 고칠 때 내려왔던 바가 다시 올라가게 됩니다. 이 원리를 이용해서 나머지 바들도 올려주시면 됩니다. 만약에 초록색과 파란색 이 두 개를 다 맞췄었어요. 그러면은 이 두 개를 각각 양쪽에 두고 초록색 센터를 맞출 때와 비슷한 원리로 빨간색 센터를 맞추시면 되고요. 그리고 빨간색 센터를 다 맞췄으면 노란색이나 흰색 센터를 파란색 센터를 맞출 때와 비슷한 방법으로 맞추시면 됩니다. 다음은 이제 마지막 센터 두 개입니다. 아, 근데 여기서는 바를 둘 중 하나에만 만드셔도 됩니다. 저는 주황색을 위주로 한번 마지막 센터 두 개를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주황색 바는 만들어야 돼요. 주황색 위주로 맞출 사람은 주황색 바는 만들어야 되는데 그렇다고 해서 흰색 바까지 만들 필요는 없어요. 주황색 바만 만드시면 됩니다. 근데 바를 만들면서 다른 바들을 망가뜨리시면 안 됩니다. 왜냐면 아무리 바를 만들었어도 다른 바를 망가뜨리면 말짱 도루묵이에요. 이 말은 바를 아무리 많이 만들어봤자지 다른 바를 망가뜨리면 헛일이거든요. 헛일이란 뜻이기 때문에 이제 헛일이 되지, 바를 힘들게 바를 만든 것이 헛일 되지 않으려면 이제 다른 바를 망가뜨리지 않으셔야 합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계속 바를 만드시면 되고요. 여기서 center solving trick을 하나 보여줄게요. 만약에 마지막 센터 두 개를 맞추다가 이런 상황이 발생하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바를 만들어서 해도 되지만 center solving trick을 제가 하나 보여줄게요. 오른쪽 위, 오른쪽 위에다 두고 공식 써줍니다. 2R prime, F prime, 2 L, F, 2R, F prime, 2L prime. 이렇게 하면 요거 두 개의 위치가 바뀝니다. 만약에 당신 센터를 다 맞추셨잖아요. 그러면 엣지 맞추기 단계로 넘어가도 됩니다. 여기서 목표는 모든 12개 엣지를 이런 식으로 만들어 주시는 건데요. 자, 여기서는 네 가지 공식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네 가지 공식은 뭐냐면은 일단 기본형 공식부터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기본형 공식은 일단 이거를 맞추려는 엣지 두 개를 모으는 건데요. 이거를 일단 니은자로 만들어 주시고요. 이 니은자 밑에는 꼭 안 맞춰진 엣지를 놓으셔야 돼요. 만일 니은자 밑에 맞춰진 엣지를 놓으시면은 다시 헝클어져서 말짱 도루묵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거를 그렇기 때문에 안 맞춰진 엣지를 놔두고 공식 써줍니다. 요 구간 내려야 되는 줄을 내리고요. 요거 있으면은 요걸 내려야 됩니다. 그다음에 D, R prime, D prime 그리고 내렸던 줄을 다시 올리시면 맞춰집니다. 이번에는 두 번째 공식을 보여드릴게요. 두 번째 공식은 3개 이상의 떨어진 엣지를 한 번에 모으는 공식인데요. 일단 이거를 이제 만약에 이제 8개를 모두 한 번에 다 모을 수 있다. 이건 현실적으로 불가능에 가깝지만 8개를 한 번에 다 모을 수 있으면 8개를 한 번에 더 모아주셔야 되는데요. 요거 3개는 맞나요. 근데 요거만 안 맞는다. 그러면 요거를 뒤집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요. 이렇게 뒤집어 주시면 됩니다. 해볼게요. R, U, R prime, F, R prime, F prime, R prime 이렇게 뒤집어 주시고 8개를 한 번에 다 모을 수 있으면 8개를 한 번에 다 모아주셔야 되고요. 이 구간을 꼭 안 맞춰진 엣지로 바꾸셔야 됩니다. 맞춰진 엣지로 바꾸면 헝클어지고요. 안 맞춰진 엣지로 바꾼 다음에 센터 조각을 되돌려주시면 됩니다. 만약에 제가 이거를 8개를 한 번에 다 모을 수 있는 거는 현실적으로 불가능에 가깝다고 했잖아요. 그럼 한 번에 다 모을 수 없을 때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지금 보여드릴게요. 바로 이제 3개에서 7개를 한 번에 다 모은 다음에 나머지 하나를 모아주시면 됩니다. 예, 해볼게요. 이 경우에는 이렇게 하고요. 이렇게 5개를 모을 수 있으면 5개를 모아줘야 되고요. 안 맞춰진 엣지로 바꿔준 다음에 이거를 이제 센터를 되돌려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5개랑 나머지 엣지들을 다시 모아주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뒤집어야 되는 건 뒤집고 이렇게 한 다음에 이런 식으로 하면은 8개가 한 번에 다 모였네요. 이 구간 안 맞춰진 엣지로 바꿔야 한다 했죠? 그 다음에 이거를 센터를 다시 되돌려 주시면 됩니다. 이 두 가지 공식을 이용하다 보면 가끔 이렇게 두 쌍만 남게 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이 경우에는 slice flip slice라는 예외 공식을 이용해서 맞춰주시면 됩니다. 해볼게요. Slice, flip, slice. 이렇게 이 공식을 반복해서 두 개를 맞춰주시면 됩니다. 이렇게요. 그리고 이것도 이렇게.
잠시만요. 이거를 양쪽으로 뒤집어져 있을 경우에는 이렇게 한 다음에 반대쪽으로 해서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 slice flip slice 공식을 이용해 맞춰도 또 이렇게 한 쌍만 남게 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이걸 parity 공식을 사용해서 맞춰주는데 여기서 이 두 개를 기준으로 비교를 해야 돼요. 이 두 개를 기준으로 비교한 다음에 이렇게 색깔이 안 바뀌어 있는 거, 안 뒤집어져 있는 요 두 개는 안 뒤집으셔도 됩니다. 반면에 요거 두 개, 그리고 요거 두 개는 가운데 두 개랑 색깔이 바뀌어 있으니까 뒤집어야 돼요. 자, 그러면 공식 써줍니다. Small layer에서만 그런 겁니다. Small layer에서는 뒤집어져 있는 것만 돌리시면 됩니다. 갑니다. Small r2, b2, u2, small l, u2, small r prime, u2, small r, u2, f2, small r, f2, small l prime, b2, small r2. 이렇게 하면 모든 엣지가 맞춰지게 됩니다. 모든 엣지를 맞췄으면 3 곱하기 3 곱하기 3과 같은 모양이 됩니다. 이렇게 하면 이제부터는 3 곱하기 3 곱하기 3처럼 맞추시면 됩니다. 아, 근데 아직까지 비디오를 떠나시면 안 돼요. 왜냐면 10 곱하기 10에서는 3 곱하기 3에서 절대 나타나지 않는 예외 상황이 발생한단 말이에요. 그 예외 상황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짝수 큐브의 경우에는 예를 들어 3개의 엣지는 제대로 들어가 있고 1개가 뒤집어진 상황이 나타나는데 이것을 가리켜서 우리는 OLL parity 또는 토끼발이라고 합니다. 이 상황에서는 공식이 edge parity랑 비슷해요. 근데 다른 점이 하나 있습니다. Edge parity에서는 가운데를 중심으로 뒤집어야 되는 부분만 돌렸잖아요. Small layer에서. 근데 OLL parity의 small layer에서는 둘째 줄, 셋째 줄, 넷째 줄, 다섯째 줄을 모두 돌리셔야 돼요. 엣지 자체가 뒤집어진 거기 때문에 그런 거고요. 공식 써줍니다. Small r2, b2, u2, small l, u2, small r prime, u2, small r, u2, f2, small r, f2, small l prime, B2, small r2 이렇게 하면 엣지가 뒤집어지게 됩니다. 짝수 큐브의 경우 한 가지 유형이 더 발생해요. 이것은 맨 마지막에 두 개의 코너는 제대로 들어갔는데 두 개의 코너가 잘못된 위치에 들어간 상황이에요. PLFLT 또는 바보토끼 이빨이라고 하는데 여기서는 특징이 있습니다. 돌리는 걸 무조건 두 번씩 돌린다는 거예요. 공식은 다음과 같습니다. Small u2, small r2, u2, small r2, u2, small r2, small u2. 네, 지금 이 공식을 쓰니까 고쳐진 건 없고 오히려 마주보는 엣지 두 개의 위치만 바뀌었는데요. 이 공식을 한 번 더 사용하시면 안 돼요. 3 곱하기 3처럼 모든 걸 고치셨거든요. 그래서 OLFLT가 해결된 이후로 되돌아가시면 됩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이렇게 모든 3층 축이 이렇게 제자리로 오도록 하고요. 그리고 이제 3 곱하기 3처럼 공식을 사용하다 보면은 이제 어떻게 되느냐 하면 한 개의 코너는 제대로 들어갔고 세 개의 코너가 잘못된 위치에 들어간데 이렇게 되면은 3 곱하기 3처럼 맞출 수 있게 됩니다. 아직 끝이 아니에요. 10 곱하기 10의 경우는 중심이 없기 때문에 센터 조각을 잘못 맞출 수 있단 말이에요. 그 상황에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3 곱하기 3처럼 맞추려다가 이런 상황이 발생했어요. 그래가지고 엣지를 뒤집으려 하는데 엣지를 뒤집는 건 잘못된 거예요. 실제로 요건 안 틀렸어요. 센터 조각이 틀려서 이런 현상이 일어난 겁니다. 마주보는 센터 조각 두 개의 위치를 바꾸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요 다섯 개, 다섯 개의 줄을 한 번에 돌리고 5 layer R2, B2, F2, 5 layer R2 이렇게 하면 여기 들어갔네요.
이렇게 하면은 이제 이렇게 해서 3 곱하기 3처럼 맞출 수 있게 됩니다. 이것도 틀렸어요. 만약에 이웃하는 센터 조각 두 개의 위치가 바뀌었을 때는 또 다른 공식을 사용하셔야 합니다. Small r prime, 5 layer R prime F2 5 layer R 그리고 5 layer L F2 5 layer L prime 이렇게 하시면은 이제 3 곱하기 3처럼 맞추실 수 있게 됩니다. 여기서 제가 알려드린 것들은 기본적인 것들이에요. 특히나 첫 번째 센터 맞추기 단계에서는 좀 첫 번째 센터를 맞추는데 오래 걸렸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해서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